자, 그러면은 이 주가 흐름을 볼까요? 이 주가 흐름을. 자, 내려왔다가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하루 중 주가가 시작되는 곳, 하루 중 주가가 끝나는 곳, 예, 이러한 빨간색 양봉이 나오죠. 이 양봉이 의미하는 건 뭡니까? 시가보다 종가가 높다. 그리고 이날은 그야말로 하루 왼종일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팔려고 하는 사람들의 힘을 눌러 이겼다는 겁니다. 눌러 이겼다는 겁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는, 초기에 상승할 때는 이러한 양봉의 캔들 모양이 자주자주 나옵니다. 그러면 이 아래 꼬리는 제가 매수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여기 두 개의 아래 꼬리가 있는 캔들이 나옵니다. 자, 보세요. 시가가 여기입니다. 내려왔다가 매도세, 매수세, 매도세, 매수세, 매도세, 매수세, 매도세, 매수세, 매도세, 매수세. 시가보다 종가가 높습니까? 낮습니까? 시가보다 종가가 높나요? 낮나요? 낮죠? 이럴 때는 음봉이라고 합니다. 음봉. 음봉. 시가보다 종가가 낮을 땐 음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 캔들로 표시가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파란색 캔들로 표시가 됩니다. 파란색 캔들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됩니까? 하루 중 가장 낮았던 가격? 아래꼬리가 달리는 거죠. 아래꼬리가 달리는 겁니다. 자, 요 주식은, 이 캔들은 시가보다 종가가 낮은 파란색 음봉이고 아래꼬리가 달린 파란색 음봉 캔들입니다. 즉 하루 중 매도세가 주를 이루는 그런 캔들의 모양이라는 거죠. 근데 아까 제가 이 아래 꼬리는 뭐라고 했습니까? 매수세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매수세를 나타내는 파란색, 매수세가 있는 파란색 캔들과 이번에는 그 아래에 있는 캔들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시가가 여기입니다. 시가가 여기고 종가가 여기입니다.
시가보다 종가가 높으면 뭐? 빨간색 캔들이라고 그랬죠. 빨간색 캔들이라고 그랬죠. 이것도 뭡니까? 아래 꼬리가 있죠. 이렇게 아래 꼬리. 아래 꼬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매수세의 출현인데 파란색과 빨간색이 출현할 때 어느 게 더 신뢰도가 높을까요? 네, 당연히 빨간 게 더 신뢰도가 높습니다. 빨간 게 신뢰도가 높습니다. 왜 빨간 게 신뢰도가 높냐면 그림으로 이제부터 확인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시가에 누르는 힘, 이 캔들은 시가에 누르는 힘, 시가에 누르는 이런 영역, 캔들을 누르는 영역, 이 영역들 있죠. 이 영역, 누르는 영역. 최초의 그 영역을 어떻습니까? 매수세가 넘었습니까? 못 넘었습니까? 못 넘었죠. 그죠? 아래서 받쳐주는 매수세가 위에서 누르는 매도세를 못 넘었죠. 특히 시가서부터 눌렀던 그런 매도세를 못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거 어떻습니까? 요 시가서부터 눌렀던 매도세의 힘을 저 아래서부터 매수세 힘이 눌러서 위에서 누르는 매도세를 뚫고 이렇게 끝났습니다. 양봉으로 끝냈습니다. 즉 같은 아래꼬리가 있다 하더라도 음봉인 아래꼬리와 양봉인 아래꼬리 중에서 어느 게 더 힘이 세냐면 양봉 아래꼬리가 더 힘이 세고, 캔들을 분석할 때에도 양봉인 아래꼬리가 더 신뢰도가 많다는 겁니다. 아셨죠? 자, 여기서까지 하고요. 잠시 후에 음봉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